안녕하세요. 중기이코노미 세무회계 뉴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감 몰아주기 증여세 최대 구 개월 연장 관련하여 기한 내 신고 시 삼 퍼센트 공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감 몰아주기 증여세 납부 기간을 맞아 국세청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 조치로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업자와 최근 산불로 피해를 입은 납세자에 대해서는 납부 기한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기한 연장은 삼 개월 이내이며 해당 사유가 소멸되지 않는 경우 최대 구 개월 범위 내에서 추가 연장이 가능합니다. 기한 연장 등 세정 지원이 필요한 납세자는 세무서 방문 없이 홈택스에서 신청하거나 우편 신청하면 됩니다. 앞서 국세청은 십이월 결산법인인 수혜법인의 지배주주나 그 친족이 이천이십이 년 일감 몰아주기, 떼어주기는 신고 대상자에 해당된다고 안내합니다. 일감 몰아주기 증여세란 수혜법인의 지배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법인이 수혜법인에게 일감을 몰아줘 발생한 이익을 지배주주와 그 친족주주가 증여받은 것으로 보아 증여세를 과세하는 제도입니다. 과세요건은 수혜법인의 세후 영업이익이 있고 수혜법인의 사업연도 매출액 중 지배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법인에 대한 매출액 비율이 삼십 퍼센트이며 특수관계법인에 대한 매출액이 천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중견기업 사십 퍼센트, 중소기업은 오십 퍼센트를 초과 시 과세됩니다. 수혜법인의 지배주주 및 그 친족의 직간접 보유지분율이 각각 삼 퍼센트일 경우 중소중견기업은 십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감 떼어주기 증여세는 이와 달리 수혜법인의 지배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법인이 수혜법인에게 사업기회를 제공해 발생한 이익을 지배주주와 그 친족주주가 증여받은 것으로 보아 증여세를 과세하는 제도입니다. 과세요건은 수혜법인이 지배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법인으로부터 사업기회를 제공받고 해당 부분의 영업이익이 있고 수혜법인의 지배주주와 그 친족의 주식 보유 비율의 합계가 삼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입니다. 단, 특수관계법인이 중소기업이거나 수혜법인으로부터 오십 퍼센트 이상 출자받은 경우는 제외합니다. 국세청은 이와 함께 납세자가 잘못 신고한 주요 사례도 안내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중소중견기업 판단 시 조세특례제한법상 소비성 서비스업을 제외한 업종 기준을 적용해야 하는데 중소기업 기본법상 모든 업종을 기준으로 잘못 적용하는 오류가 흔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식 보유 비율 계산 시에 발행 주식 총수에서 자기 주식 비율은 제외한 비율을 계산해야 하는데 포함해서 잘못 계산하는 실수도 자주 발생합니다. 신고 대상자는 수혜법인의 지배주주와 그 친족주주인데 지배주주만 신고하고 친족주주는 무신고하는 경우 수혜법인이 세무조사나 수정신고 등으로 세후 영업이익이 변동했는데 증여세 수정신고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도 대표적인 실수로 꼽힙니다.
일감 몰아주기 증여세에서는 수혜법인이 중소중견기업이 아닌데 증여 의제이익 계산 시 특수관계 거래 비율을 오 퍼센트가 아닌 삼십 퍼센트로 잘못 차감하는 경우, 주식 보유 비율 계산 시 지배주주와 그 친족의 간접 보유 비율까지 합해야 하는데 간접 출자 관계를 고려하지 않는 경우도 자주 발생합니다. 일감 떼어주기 증여세에서는 특수관계법인으로부터 사업기회를 제공받아 제삼자의 매출 등 영업이익이 발생했음에도 특수관계법인과 직접 거래가 없다는 이유로 신고하지 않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국세청은 일감 몰아주기와 떼어주기 증여세를 기한 내에 신고할 경우 산출세액의 삼 퍼센트를 신고세액 공제받을 수 있다고 안내했습니다. 또한 납세자의 성실신고는 최대한 지원하되 불성실 신고자는 신고검증을 통해 엄정하게 과세할 예정이라며 특히 일감 몰아주기와 일감 떼어주기를 악용한 편법적 부의 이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검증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중기이코노미 세무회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기이코노미 기업지원단은 중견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중심의 공신력 있는 언론 매체 중기이코노미와 기업 경영 각 분야의 전문성과 풍부한 경험으로 축적된 노하우로 기업 경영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드립니다. 주요 컨설팅 이슈로는 가지급금과 명의신탁 차명주식 해결, 가업 승계를 위한 주식 증여 시 들어가는 무거운 세금을 줄여드리는 컨설팅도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법인 절세 전략과 잉여금 처리 등 다양한 전략에 대해 연구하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중견 중소기업의 애로사항들이 있다면 혹은 계획이 있는데 전문가가 필요하다면 저희 중기단과 상담하세요. 저희가 훌륭한 비서 역할을 하겠습니다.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